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이번 주는 메리 메리, 명절 설날이 있는 날입니다. 여러분, 설날이 우리 직장인들, 물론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좀 그렇긴 하지만 직장인분들은 사실 우리가 방학이죠. 방학. 어떻게 보면 설날, 추석 며칠 좀 노는 게. 자, 이번 한 주는 아마 정신없이 흘러가지 않을까, 바쁜 한 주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전달해 드릴 소식은 제가 삼성전자 내부 지금 전략에 약간 수정이 있는데 그 전략의 수정, 이원화 전략 어떻게 돌아가는지 하고 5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개화되는 게 있다. 그 새로운 요 좀 5월 달부터는 뭔가 좀 좋다. 예, 그 소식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 소식을 좀 전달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다 아시는 것처럼 삼성전자가 경쟁사 대비에 양호하죠. 상당히 좋은 수익성, 그 다음에 풍부한 현금을 기반으로 업황 부진 시기를 견딜 수 있는 경쟁력은 분명합니다. 경쟁력은 분명한데 다만 지금 수요의 불확실성이 가중되고 있는 상황에서 고객사들에 대한 협상력은 지금 상당히 안 좋죠. 왜냐? 수요가 좀 많이 불확실성이 있다 보니까 거기다가 이제 공급은 많아. 그러다 보니까 협상력이 좀 떨어지니까 삼성전자가 이 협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공급 쪽에, 공급사들이 가지고 있는 이 공급 쪽에 긴장감을 주는 일이 어떤 형태로든 필요하다. 지금 그런 상황에 와 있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고요. 자, 삼성전자에서 이제 그 공급에 대한 지금까지 인위적 감산은 없다고 했는데 약간 전략이 아주 재미있는 전략이 나왔는데 그걸 여러분께 좀 제가 소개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반도체 업황이 예상보다 좋지 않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자본적 지출이 CAPEX라 그래요. 자본적 지출, 돈을 투자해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생산, 뭐 이렇게 공장 짓고 하는 걸 CAPEX라 그러고, 그 다음에 생산 능력을 영어로 이제 capa라 그래요. Capa. 예, capa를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이 CAPEX와 capa, 자본적 지출과 생산 능력에 대한 운용 기조의 변화 가능성이 상당히 지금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 소식을 여러분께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게 삼성전자가 디램하고 낸드 플래시 시장에서 서로 다른 전략을 구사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이원화 전략인데, 자, 디램은 여러분, 먼저 디램부터 말씀을 드리면, 디램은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 마이크론 이 세 곳이 1강 2중 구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는 사실상 독과점 체제 시장입니다. 만약에 여러분 전 세계, 여러분 우리가 지금 디램이 세계 업체만 합니다. 그러니까 뭐 당연하게 생각하시는데, 만약에 전 세계 자동차 만드는 회사가 현대차, 기아차, 미국의 뭐 GM, 전 세계 세 개밖에 없어. 그럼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그런 게 지금 삼성전자입니다. 여러분, 그런 회사가 삼성전자입니다. 자, 그래서 독과점 체제 시장이죠. 디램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삼성전자가 시장 입지를 위협받을 공산이 크지 않아요. 크지 않기 때문에 다른 업체의 감산 기조에 동참할 가능성이 지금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디램은 물론 인위적 감산은 아니지만 capa, 그러니까 생산 능력 조절을 통한 기술적 감산은 지금 상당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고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일단 디램은 이렇게 기술적 감산이 좀 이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자, 반면에 여러분 낸드 플래시 시장 같은 경우에는 디램보다 가격, 경쟁 강도가 상당히 높아요. 높을 뿐만 아니라 여기서도 중요한 게 뭐냐면 기술적 진입 장벽도 상대적으로 낮은 편이에요. 그래서 중국의 YMTC가 200단 하니 많이 이렇게 이야기 나오는 것도 기술적 난이도가 디램에 비해서는 낸드 플래시가 훨씬 낮다. 그래서 주요 5개에서 6개 기업 가운데 하나가 생산 능력을 가파르게 올리면 시장 점유율 순위가 빠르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가격은 많이 못 받게 되겠죠. 자, 게다가 이제 최근 다시 불거진 낸드 플래시 2위하고 4위 업체 키옥시아하고 웨스턴 디지털의 합병 가능성은 삼성전자의 낸드 플래시 선두를 위협할 요인으로 지금 꼽히고 있습니다. 자, 시장조사기관 트렌드포스가 집계한 지난해 3분기 낸드 플래시 시장 점유율을 보면 삼성전자가 31.4%, 키옥시아가 20.6%, SK하이닉스, 솔리다임 합산해서 18.5%, 그 다음에 이제 웨스턴 디지털 12.6%. 만약에 이게 맞다면 키옥시아하고 웨스턴 디지털의 점유율을 단순 합산하면 32.8%, 삼성전자의 31.4%에 약간 앞지르게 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낸드 플래시 시장 점유율 2위로 내려오는 거죠. 특히 낸드 플래시 같은 경우에는 인공지능, 그 다음에 뭐 사물인터넷, 그 다음에 4차 산업에 따라 수요가 급증할 분야로 꼽히고 있습니다. 특히 기업용 데이터 서버 쪽으로 성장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평가가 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로서는 감산을 하지 않고 버틴다면 오히려 업황 악화 시기에 낸드 시장에서 주도권을 확실히 쥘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 디램하고 낸드 플래시는 완전히 다르게 지금 전략을 짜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요것도 한번 보시겠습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삼성전자를 지금 팔고 있고 파는 고민을 하고 있는데, 자, DDR5의 점유율 성장 전망, 이 오른쪽에 있는 거는 뭐 DDR5 올해부터 개화한다는 건 다들 아시는 내용이고, 자, 왼쪽에 보면 데이터 센터용 D램 시장 규모 한번 보세요. 자, 올해가 2023년 보시면 올해가 2023년인데 2026년 D램 시장 규모가 여러분 3년 만에 두 배로 성장합니다. 두 배로. 여러분께서 전 세계의 어떤 산업을 보시더라도 이렇게 3년 만에 두 배로 성장하는, 100% 성장하는 시장은 거의 없어요. 제가 알고 있기로는 거의 없어요. 그런데 이 데이터 센터용 D램 시장이 이렇게 가파르게 성장한다. 그런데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마이크론 외에는 사실상 이 시장은 독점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삼성전자를 지금 여러분께서 들고 가시고 투자할 수 있는 가장 적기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지금 전문가들은 이 사파이어 래피즈, DDR5에 들어가는 CPU죠. 인텔의 이 생산량이 늘어나는 5월 달로 보고 있어요. 사파이어 래피즈 생산량 CPU가 당연히 DDR5의 공급이 이때 본격화 되겠죠. 그래서 반도체 침체에서 반등하는 계기가 되는 시기가 언제다? 올해 5월 달부터 본격적으로 CPU, 인텔의 사파이어 래피즈 생산량이 늘어나는 5월 이후에 DDR5 D램 공급이 본격화되면서 시장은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들어간다라는 거, 여러분께 제가 이 부분을 꼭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메타라든지 뭐 글로벌 hyperscaler, 글로벌 데이터 센터 기업들이 공격적인 이 메타버스 산업 투자 계획을 지속해서 지금 발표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데이터 트래픽 역시 꾸준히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올 하반기에 뭐 또 VR, XR 이렇게 나오면서 올해 서버용 D램 시장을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이야말로 많이 힘드셨지만 지금이야말로 조금 더 참고 한번 지켜가보자. 삼성전자 올해 이제 하반기로 갈수록 조금 이제 지나면서 7만 전자, 8만 전자, 9만 전자를 다 같이 한번 느껴보자. 이걸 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좀 힘드시겠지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팔지 마시고 하여튼 좀 버티시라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